안녕하세요. 랜덤박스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뭐 할 거냐면 함정 탈출맵 할 거고요. 많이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영상 잘 찍히고 있고요. 자, 삼 인칭 하겠습니다. 자, 어, 설명을 읽을게요. 어, 한글 탈출맵 뒤를 보시오. 제작자, 제작가 스티브 오칠일이 빡티비. 이 탈출맵은 영 점 십삼 점 영 가능. 저 영 점 십삼 점 영이고요. 멀티 가능. 블럭 부수라는 거 부수지 않기. 탈출맵 다 끝나면 별 다섯 개로 댓글 남기기. 꼭 댓글 안, 안 남겨도 됨. 협박 아니. 수상한 블럭은 무조건 부수세요. 이거 수상하죠? 어? 뭐야? 힌트 앞, 왼쪽으로 두 칸, 앞으로 직진. 잠깐만요. 앞으로 열 칸, 왼쪽 두 칸, 앞으로는 직진. 앞으로 열, 구, 칠, 팔, 구, 십, 왼쪽으로 일, 이, 앞으로 직진. 오, 깜짝이야. 아, 제가 이런 탈출맵은 잘 못하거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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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죽겠다. 아, 아. 오, 간신히 살았고요. 왼쪽, 왼쪽이야! 하면 오른쪽으로 가고 싶어집니다. 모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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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이네요. 왜? 뭐야, 여기. 잉? 이거 블럭 파괴된 곳이 있네요. 자, 아까 용암에서 수상한 계단을 부수시오. 아, 그런 뜻이 있었군요. 아, 아, 죽을 뻔 하지. 오, 이 계단이죠? 이거를 부수면, 오, 나왔습니다. 여긴 뭐죠? 어두워서 보이지가 않는데.
이거 어두워서 보이지가 않거든요. 저기요. 잠깐만요. 음, 길이 보이는 대로 가보죠. 저기 발광석이 있어서 빛이 보이는데, 어, 배터리가 부족하고요. 아이고, 어, 어, 어. 아이고, 힘들게 해야겠군요. 우선 나무 세 개만 캐도 되고요. 잠깐만요. 네, 이거 발광석 좀 죄송하지만 부술게요. 그래서 발광석 하나만, 아, 잠깐 내고, 밑에 뭐가 있는지 궁금하거든요. 아, 여기 이렇게 설치해 놓으시지. 십오 초네요. 우선 이거 작업대하고 막 한 다음에 어 나무를 주세요. 여기 이렇게 돼 있어서 가지도 못하는데 이럴 때는 어쩔 수 없죠. 이거를 발광석을 죄송하지만 하나 둘 계단 셋 넷 다섯, 오, 올라갈 수 있겠네요. 아이고, 잠깐만요. 어, 뭐지? 꿈이었나? 여기 뭐가 있네? 빨리 손으로 더 캐야겠군.
자, 이게 빨리 부서지도록 손으로 더 캐야겠고요. 으... 왜 이렇게 느리지? 역시 곡괭이가 최고야. 제가 마크 초보라서 실수를 많이 하지만 양해 좀 부탁드립니다. 어, 캤다. 여기 초록 카펫이 있는데 이걸 부수면 뭐야? 어, 어, 어. The end. 제작자의 귀차니즘으로 여기서 끝냅니다. 자, 제 방송이 즐거우셨나요? 즐거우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자, 기다, 여기 뒤로 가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뿅.